YMSPORTS 12월 29일 스키 스노보드 캠프 초심 도전 최승빈 합격! 와! 최성빈 군. 자, 그 다음 도전자. 자, 최성빈 군, 인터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좀 와주세요. 자, 오늘, 캠프에서 초심을 합격하셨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그냥 그래요.
그냥 그래요? 스노보드를 처음 타셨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처음 신어보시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?
그냥 그래요.
그냥 그래요. 자, 혹시 오늘, 보드캠프에 못 오신 친구들을 위해서 위로의 한 말씀? 그냥 그렇습니까?
네.
그냥 그래요.
네.
자, 앞으로 보드캠프로 오려고 하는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 좋은 소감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.
어, 어, 그냥 그래요.
네, 자, 그냥 그런 우리 최성빈 군이었습니다. 박수! 감사합니다.